새로운 스크립. 손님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진주처럼 빛나는 당신의 특별한 순간, 뭘로 완성하시겠습니까? 특별한 날 뭘 입어야 가장 돋보일지 고민이셨죠? 혹시 진주 장식이 과하거나 촌스러울까 걱정되셨습니까? 이제 그런 걱정은 마십시오. 마켓에이 코코 러블리 진주 원피스가 여러분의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릴 완벽한 선택입니다. 보십시오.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진주 장식이 사랑스러움과 우아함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화이트 미디 기장, 브이넥 디자인으로 목선은 아름답게 어떤 자리에서도 당신을 가장 빛나게 해드릴 겁니다. 실제로 입어보신 분들의 극찬이 쏟아집니다. 진주 장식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특별한 날마다 찾게 돼요. 입었을 때 몸매가 정말 예뻐 보이고 편안해서 대만족입니다. 자, 망설이지 마십시오. 진주처럼 빛나는 당신의 우아함, 마켓에이 코코 러블리 진주 원피스로 지금 바로 완성하십시오.